사방이 바다, 물로 둘러싸인 것이 섬의 운명이지만 섬에서 가장 귀한 것 또한 물입니다. 왠지 더 푹신푹신한 것 같아요. 이 밑에 수많은 돌들이 지금 쌓여 있는 거예요.
예.
야. <laughs> 물이 없는 땅은 척박해서 곡식을 키우기 또한 쉽지 않습니다.
이 조상들이 어떻게 했든 구들장논을 만들어서 쌀을 먹기도 <laughs> 하고.
그래서 섬 사람들이 선택한 방법, 청정한 물을 찾아 근원부터 귀하게 여기고 마지막 바다로 흘러갈 때까지 허투루 하지 않았던 여기 물을 지혜롭게 이용할 줄 알았던 섬이 있습니다.
옛날에 7년 가뭄에도 이 물이 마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좋은데요? 생명을 지키고 풍요를 기원하는 물에 대한 경건함이 이 섬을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자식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완도에서 19.2km, 백길로 50분 거리. 맑고 푸른 바다와 섬이 조화를 이룬 풍경이 신선이 노닐 정도로 아름답다고 해서 옛날엔 선산이라고도 불렸던 섬, 바로 청산도입니다. 하지만 섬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내 착각에 빠집니다. 이곳이 과연 섬인가 싶을 정도로 눈앞에 산과 들이 펼쳐집니다. 청산도, 산도 들도 바다도 하늘도 푸르다 해서 청산도랍니다. 근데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육지의 깊은 산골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길 따라 가다 보니 산 아래 나지막이 자리 잡은 마을이 보입니다.
어르신들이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예, 청산도 구경원 박철민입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섬이 아니라 무슨 산골 마을 같기도 하고, 육지에 그냥 조그만한, 예, 그냥 마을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산도 깊기도 하고.
상당히 농토가 많아요. 우리 청산도에서는 읍리가 제일 농지 면적이 커요.
그러니까 넓은 들이 있는 건 아닌데 곳곳에 저 다랭이 논 같이 이렇게 만드신 거죠, 이 주민들, 선조들이.
예, 예. 그렇죠. 이제 옛날 선조들이 만들었죠. 섬이다 보니까 이제 뭐디요 평야가 없으니까 전부 다 옛 사람이 뭐 갱이 같은 걸로 파서 저렇게 만들었죠.
예. 이야. 이 마을은 사람들이 들어와 산 지 꽤 오래됐습니다. 청산도 또 읍리 보면 볼수록 매력 있고 막 너무 이쁜데요.
<laughs> 예.
이야. 여기가 말씀하신 고인돌.
여기가 고인돌입니다. 예.
이야. 이 섬의 역사를 말해주는 거네요.
예, 그렇죠.
얼마나 오래됐는지.
오래됐네요.
이야. 고인돌이 정말 큰 게 세 개나 있습니다. 좀 저 고인돌은 좀 더 다릅니다.
예, 달라요.
뭔가 좀 깎았는지.
예, 사방석 마냥 딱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방석 마냥.
예, 예.
이거는 그냥 그대로 자연석을.
예, 자연석 갖다 그대로 얹힌 거고. 신기한 거예요. 섬이라도 이게 고인돌이 있는 거 보면은 아주 역사가 유구한 마을이에요. 그 임진왜란 때는 하도 왜구놈들이 많이 쳐들어오니까 여기를 이제 섬을 도서 금지령을 내렸잖아요. 이주를 전부 다 해서 전라북도 정읍, 부안, 김제 이쪽으로 전부 다 철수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몰래 남아서 숨어 있는 사람만 저 이제 산 밑에 바위 밑에 가서 조금 살았었지.
청동기 시대 고인돌이 있을 정도니 얼마나 오래전부터 마을의 역사가 시작됐을지 짐작이 갑니다. 지금의 이 평화로움도 그 유구한 세월을 견뎌온 끝에 얻은 것이겠지요. 가을 거지를 끝내고 슬슬 휴식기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마을을 좀 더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마을이 이 돌들로 이렇게 담들이 쭉 이어져 있으니까 왠지 더 살갑고 그냥 아, 고향 같다는 느낌을 바로 줘. 그런 것 같아요.
고인돌에 있어 이번에는 돌담입니다. 그런데 돌담을 따라가다 보니 오래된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 마을의 남쪽에 위치한 이 우물은 빨래샘입니다. 수도가 들어오기 전부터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며 생활용수로 썼던 우물인데 마을 사람들이 여전히 이용하고 있습니다.
와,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니 여기서 빨래 하세요?
지금 세탁기 있고 그래도 노인네들은 그 전기세가 아까서 이런 노동 옷들은 세탁기 안 돌리고 이렇게 할머니네가 나와서 빨래를 하거든요.
아니 근데 손 안 시려워요?
안 싫어요, 안 싫어요.
아니 지금은 좀 찬데?
괜찮아요.
겨울에는 어때요?
겨울에는 더 따뜻죠. 그래서 좀 일하고 장갑 껴도 손이 시렵잖아요. 예. 그럼 빨리 와서 이 엎져서 이 물에다 담궈요. 그럼 그 손이 풀려요, 진짜로. 진짜로 그래요.
읍리 마을에는 빨래샘을 비롯하여 총 5개의 우물이 있습니다. 그것도 신기한 게 용도별로 이용하는 우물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마을 곳곳에 숨어있는 우물을 찾아 나서봅니다. 이곳은 읍리마을 가장 끝자락에 위치한 허드렛샘입니다. 이 우물은 말 그대로 이런저런 허드렛 일에 쓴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마을에 불이 났을 때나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에게 물을 먹일 때 마을의 자질구레한 일들에 주로 이 물을 씁니다. 농가에서 가축을 기르는데도 물이 많이 필요한데 용도에 맞게 쓸 수 있어 요긴했던 물입니다. 또 재미있는 우물이 있습니다. 원님이 마셨다 하여 원님샘입니다. 그 옛날엔 일반 주민들은 먹지 못하고 귀한 원님만 드실 수 있었던 전용샘이었답니다. 주민들이 오고 가는 마을의 가장 중심에 있는 이 샘은 큰 샘입니다. 큰 샘은 이 마을의 자랑거리입니다.
큰 샘. 7년 대한 가뭄에도 마르지 않고 석 달 열흘 장마에도 범람치 않은 생명수.
수량이 풍부해서 이름도 큰 샘인 이 우물은 지금까지 한 번도 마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거기다 수질도 변함없이 깨끗해 지금까지도 마을 사람들의 식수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의 생명을 책임진 식수입니다. 큰 샘.
큰 샘.
마셔도 되는 거죠, 진짜로?
예, 먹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좋은데요?
예.
이렇게 어떻게 다 이름들이 다르게 있을까요?
있지요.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었으니까 큰 샘. 이게 원천수예요, 원천. 이 물은 옛날에 우리 한국에 7년 가뭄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7년 가뭄에도 이 물이 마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항상 꾸준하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신기하게도 생각할 뿐더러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도 이렇게 관리를 해오고 있는 거지요.
사람이 살 곳을 고를 때는 물과 흙을 먼저 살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청산도는 바닷가가 아닌 물을 따라 마을이 형성됐고 그 물이 흐르는 위치마다 우물을 만들었습니다. 상수에서부터 하수까지 흘러내리는 물, 어느 것 하나 허투루 쓰지 않았던 것은 섬 사람들에게 물은 곧 생명이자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른 새벽, 장독대에 정화수 한 그릇 떠놓고 정성을 들였던 우리네 어머님들. 새벽샘에서 떠올린 첫 물입니다. 생명을 주는 신성하고도 귀한 물. 그 물에 지극한 마음을 담아 가족의 건강과 화목을 기원합니다.
우리 장그릇 조항님, 내가 이렇게 공을 드릴게요. 차든지 우만 성계가 다 건강하고 우리 자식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장그릇 공을 이렇게 드립니다. 새벽에 물을 떠놓고 들어가면 마음이 편안해. 우리 늙은 수야 함씨한테 대었어요. 예, 찌집어게 수야 함씨가 있었어요. 늙은 함씨가. 함씨가 이제 당신이 하다가 늙게 나보러 하랄게 내가 했어요.
정성을 다하면 나쁜 일은 가져가고 좋은 일만 줄 거라는 물에 대한 믿음이 섬사람들을 지금까지 지켜왔습니다. 마을 곳곳에 자리 잡은 우물샘, 빨래샘, 큰샘, 원님샘, 허드렛샘, 이 모든 우물들의 근원, 물이 시작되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세박샘입니다. 마을의 가장 높은 곳, 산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세박샘을 찾아 산길을 오릅니다.
아유, 꽤 올라가네요.
이제 다 아갑니다.
인원이 마을 사람들 먹을 수가 없네.
여기가 세박샘입니다.
세박샘, 신단수,
예.
예.
신만 마실 수 있는 물.
이 작은 바위 틈새의 물이 생명의 시작이었습니다.
평상시에는 이 물을 안 썼어요. 당제 지낼 때 이 물로 갖다가 밥을 해서 밥하고 국하고 해가지고 그냥 올리는 거예요.
바로 이 물로 이제 제를 지내고 당제를 지내고 공을 들여가지고 득남을 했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분이, 이분이 부친이.
예?
바로 당사자가 이분이에요.
제 형이 14살에 이질로 작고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제 아들이 하나 있다 돌아가시니까 이제 날 얻기 위해서 3년간 마을 당제를 지냈어요. 당제. 그래가지고 나 낳고 3년 후에 아들도 또 동생을 낳고 그리고 4년 후에 또 여동생 낳고 그랬죠.
또 낳았어? 아. 네. 그래서 아들, 또 둘째 아들, 딸까지 얻으셨네.
귀한 자식까지 보게 해줬다는 신기한 청산도의 물. 오랜 세월 마을을 지켜온 물에 대한 믿음이 전설이 된 것이 아닐까요? 음리 우물의 물은 마을을 돌고 돌아 또 들로 이어집니다. 물을 적극적으로 이용할 줄 알았던 섬 사람들의 지혜는 들에서도 발휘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청산도 들의 독특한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청산도 땅은 산이 많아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쌀을 만들기 위해 논을 만들어야 했던 섬사람들. 그것이 바로 구들장 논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뭐 힘들었다고도 보겠지만은 그때 당시는 참 힘든 줄 모르고 오직 <laughs> 먹고 살기 위해서는 예, 그것이 주 목적이었으니까 힘든 줄 모르고 살았죠, 실은. <laughs> 여기 이 지역이 뭐 구들장논입니다.
예.
지금 이것이.
예.
예. 이제 벼를 심고 벼 수확을 하고 이제 이 모작으로 이제 보리를 갈아놨잖아요.
예.
지금.
보리까지 또 심기 위해서.
예, 이거 저 이 모작 논이래.
그냥 구들장 논을 걷고 있으니까 저 좀 느낌이 더 다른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예, 논에도 많이 들어가 봤고 뭐 어렸을 때 논에서 이렇게 추석 끝나면은 그냥 볏짚도 이렇게 짚불도 놓고 막 추억들이 있는데 구들장 논은 좀 더 조심스럽게 <laughs> 가고 싶어요.
예,
정말 소중한 땅이니까. 메밀이죠. 예.
메밀.
원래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벼를 심는 거잖아요.
예, 금년에는 메밀을 갈아놓은 거예요. 이게. 작년에만 해도 벼를 심었어요, 여기가.
경사진 산비탈을 따라 이어진 청산도의 구들장 논은 사시사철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하지만 사실 논의 그 아래에는 치열하게 살았던 섬 사람들의 노고가 숨어 있습니다. 가을 거지가 끝난 빈 논을 갈아엎기 위해 농부가 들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안에가 큰 돌이 있으면 그때는 장비가 없어서 못 움직이니까 그 돌을 맞춰서 구들장을 넣는 거죠. 그래서 논을 만듭니다.
청산도는 섬이지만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보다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청산도에서만 볼 수 있는 구들장 논은 다른 논들과 어떻게 다를까요? 땅을 갈아엎는 트랙터에서 둔탁하게 돌 갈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바로 논 아래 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옛날 같으면 참 쌀 부족으로 해서 하나하나 다 주웠지만, 이삭으로 주웠지만 지금은 쌀이 뭐 어떻게 팔로도 안 되고 남아돌니까 이 쌀 하나하나가 못해가지고 한 대가 돼서 얘들 공부결 치고 제사 모시고 쌀 한 톨도 버리질 않았는데 이 조상들이 어떻게 했든 구들장논을 만들어서 쌀을 먹기도 <laughs> 하고.
추수 끝난 논에 남은 볏단, 어떻게 지은 농사인데 농부는 한 톨도 아깝습니다.
아까우세요?
아까우니까 이제 이 쭉정이는 버려서 버리고 좋은 거는 주머니에 가져가지고 또 버텨야죠. <laughs> 네.
이렇게 한 톨의 쌀알도 귀히 여기는 것은 구들장 논으로 짓는 농사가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를 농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청산도의 구들장논은 400여 년의 역사를 가진 독특한 농업유산입니다. 2014년엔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죠. 그렇다면 이런 구들장논이 청산도에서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청산도는 돌이 많고 물빠짐이 심한 모래와 점토의 비율이 높은 사질 토양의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 물이 땅에 고이지를 않아 농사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구들장논은 척박한 청산도의 땅에 적응하고자 섬사람들이 고안해낸 독특한 발명품입니다. 땅은 척박했지만 대신 산에는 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섬사람들은 그 돌을 가져와 논을 만들었습니다. 세로로 가지런히 석축을 쌓고 그 위에 구들장 모양의 너른 돌을 깔은 것이죠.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놓은 거예요. 네, 이렇게 놔가지고 수평을 만든 거죠. 이렇게 계속.
그게 구들돌인가요?
그렇죠. 이 사이가 이렇게 비었다고 해가지고 구들장 논이라는 거죠. 이거를 다, 여기를 다 막으려고 그러면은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지게로 다 져다가 이거 막으려고. 그렇지만 이 굵은 돌로 해서 이놈 높이를 해갖고 방독을 놔버리면 그만큼 이 공간이고 흙이 적게 들어가고.
구들장처럼 돌을 깔고 그 위에 진흙으로 틈새를 메우고 그 위에 다시 흙을 덮었습니다. 그렇게 하니 물이 빠져나가지 않는 논의 형태가 갖춰졌습니다. 구들장 논의 아래에는 이렇게 큰 통로가 있습니다. 구들장처럼 돌을 띄우다 보니 생긴 통로로 물이 오고 가는 통수로가 되기도 합니다. 아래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가지런하고 촘촘히 돌을 쌓아 논을 만들었던 옛 농부들의 솜씨를 볼 수 있습니다.
구들장논에서는 이 농사가 끝날 때까지 이렇게 물이 마르질 않아요. 비가 여름에 많이 와서 계속 사례가 고여 있어 가지고 나무들이 빨아먹고 했다가 다시 뱉어내서 우리 농사를 짓게 해주는 게 생수났다 그래요.
통수로를 거쳐 윗논에서 내려온 물은 다시 층층이 아랫논으로 흘러갑니다.
구들장논에서 내려오는 물을 여기를 터서 이렇게 논으로 넣고 아침에는 여기서 또 막아서 밑으로 내려가게 하고 저녁에는 논에 넣고, 그래야만이 여기 바로 물 내려간 데가 찬물태가 하질 않아서 같이 똑같이 저 논둑에 있는 데나 어덕이나 같이 벼가 연그를 져요. 우리 청산에는 물이 좋아서 논이 많이 만들어졌죠.
흘러 들어온 물 한 줄기도 허투루 보내지 않고 알뜰히 이용해온 지혜의 농법이 구들장논인 것입니다.
추수가 끝난 청산도 섬 들판에 나와 있습니다. 섬은 물이 정말 부족합니다. 그 귀하고 소중한 물을 정말 슬기롭게 지혜롭게 오랫동안 지켜온 사람들이 바로 청산도 사람들입니다. 구들장논, 그리고 세박샘, 큰샘, 빨래터샘, 지혜로운 우리 농업유산들이 이렇게 청산도를 지켜왔습니다.
산에서 발원한 물은 마을 사람들에게 생명수가 되고 구들장논에서는 곡식을 키워냈습니다. 섬을 돌고 돌아 물은 또 바다로 흘러가겠지요. 그렇게 물은 끊임없이 순환하며 청산도의 역사도 이어져 갑니다.